납작복숭아는 흔히 도넛 복숭아라고도 부른다. 중국이 원산지이며 내가 살고 있는 우즈벡에서는 여름의 인기 과일이다. 얇은 껍질과 산미가 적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다. 육 학년 사 반인 나는 피부 노화 예방에 강력한 항산화 효과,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 촉진과 장건강 향상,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베타카로틴 풍부, 나이 들면 신경 써야 하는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 및 당뇨 예방, 천연 당분 성분인 안전한 과일이라서 좋아한다. 이천십구 년에 중국 허베이 농업대 연구, 이천이십일 년 스페인 발렌시아 농업기술연구소 연구, 이천이십삼 년엔 한국식품과학연구소 공동연구 등으로 우리 몸에 좋은 원인도 증명되었다. 납작복숭아는 항산화 성분, 식이섬유, 미네랄 등 노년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해 매일 한두 개씩 섭취하면 노화방지, 장건강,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. 특히 껍질에 영양소가 많다.